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은 항상 옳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아이들과 점심밥을 늘 해먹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점심 식사를 만들어 먹는 거 참 불편하면서도 그래도 참 좋은 교육이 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점심 식사가 되기 전에 늘 고민한 건 어떻게, 어떤 메뉴로 어떻게 밥을 먹을 것인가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자기들이 정해온 메뉴를 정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다른 메뉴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패하기도 하고 성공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점심을 만들면서 참 감사하고 참 고마운 것은 그래도 그것들을 하면서 계속해서 요리 실력이 자라간다는 거죠. 부모님들이 반찬을 주지 않아도 우리는 일 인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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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찬 하나 잘 만들어서 먹자라는 그런 마음으로 음식을 만듭니다. 그런데 이 음식을 만들면서 참 진리와 같은 명제를 하나 배운 게 있습니다. 음식을 만들다 우리 하나아이가 그렇게 말해요. 말이, 맛이 이상하니까 목사님 이거 어떻게 해요? 심폐소생술에 들어가야 된다. 근데 저는 심폐소생술에 무엇을 넣을까 고민하지 않고 꺼내드는 게 있습니다. 라면 스프. 이 라면 스프는 항상 옳다라는 명제를 가지고 이 맛을 변화를 시키는데 기적과 같이 그 맛이 바뀌어 버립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 음식을 먹으면서 이 라면 스프라는 것 가지고도 무언가 변화를 일으키는 게 그냥 내가 익숙하고 그 맛이 아주 비참한데도 쉽게 변화시킬 수 있는 그것을 보면서 옳다라고 말합니다. 이 작은 것들, 어쩌면 이 작은 것들이 반복되면서 우리는 무언가, 무언가를 바꿀 수 있는 힘, 무언가 옳다라는 힘을 깨달, 깨달아갑니다. 이 식사를 통해서 배운 건요, 라면 스프는 항상 옳다. 그렇지만 그 라면 스프를 만든 사람은 어, 라면 공장에 어, 개발하는 개발자이다. 결국 사람 손에서 나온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말을 믿고 한 번은 이 제가 망쳐버린, 제가 어릴 때요, 어릴 때 망쳐버린, 너무 망쳐버린 음식에는 아무리 라면 스프를 때리다 부어도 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도 깨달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라면 스프는 항상 옳다의 전제보다 더 앞서가는 전제가 있다면 저는 모든 일들의 기본적인 전제, 우리 하나님은 어떤 면에 어떤 부분에서 항상 옳다라는 거죠. 라면 스프 인간의 머릿속에서 나왔습니다. 그것을 발견하고 고민하던 사람들의 지혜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어쩌면 라면의 면발을 만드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그 스프의 원료 자체도 만드신 게 하나님이시고 그 스프에 있는 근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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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체의 그 아주 작은 원소 기호까지 들어간다면 그것을 제작하신 분이 누구냐? 라고 대답한다면 항상 옳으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하나님이 항상 옳다라는 이 전제를 가지고 산다면 우리 인생에 무언가 다른 전제보다 어떤 다른 이유보다 우리는 달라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라면이 그렇게 맛을 바꿀 수 있다면 우리는 인생의 맛, 우리 하나님이 항상 옳다면 우리의 처참하고 어쩌면 맛없어진 인생의 맛도 우리 하나님이 하신다면 바꿀 수 있다라는 전제도 있다는 거죠. 어쩌면 사람들은 누군가에 있어서 원수를 맺습니다. 원수가 되지 않았는데 원수라고 말해버립니다. 참 처절하게 저 사람은 나하고 맞지 않아라고 말해버립니다. 그런데 그 말하는 나쁜 상대, 그 상대를 바라보는 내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나빠지는 겁니다. 어쩌면 아무리 지독한 악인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을 악인이라고 평하는 사람이 없다면 그 사람은 악인이 아닌 겁니다. 악의 기준점이 없으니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과 악의 기준점을 줬습니다. 그래서 악인이 생겨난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만든 악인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준점에 악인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악인을 만들 수 없는 겁니다. 그렇게 본다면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의 악인들 외 모든 사람들 앞에 저 사람이 악하다라고 하는 근거보다는 저 사람도 선할 수 있으라는 근거를 두는 게 하나님이 옳은 것을 실천해 가는 거라고 봅니다. 감정의 문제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어떤 상황을 바라볼 때 뒤틀려진 내 감정 때문에 이게 잘못되어졌다라고 평가한다면 그때부터 그게 하나님의 근거 없이 내 감정으로 평가돼 버리는 겁니다. 사소한 일, 최소한 나에게 작은 감정의 상처를 입었던 그 사건도 우리는 어쩌면 그 사람을 어떻게 바라봅니까? 악하다고 바라볼 수 있습니다. 왜? 내가 상처 입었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내가 그렇게 상처 입은 거 하나님의 방식일 줄 모릅니다. 나를 상처 입히는 거 하나님 그 사람을 사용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악인도 사용하셔서 나를 훈련시키시는 하나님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바라봅니까? 그 악인 하나님의 도구로 바라보는 게 맞습니다. 원수가 생기는 것, 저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원수가 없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원수가 생긴다면 그 원수를 해결하는 방법도 성경 안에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고요. 우리는 어떤 일들에 대해서 좀 먼저 전제를 두고 생각해야 되는 게, 하나님이 옳다라면 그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와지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에 어떤 문제를 놓고도 우리 감정을 내세우지 말아야 합니다. 어쩌면 우리 이성보다도 하나님이 옳으시다는 전제가 먼저 있다면 모든 것은 해결될 수 있답니다.
제임스 돕슨이라는 사람이 쓴 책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 어찌 이런 일이라는 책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데릴 구스타프슨이라는 과 그의 아내 클라리타 구스타프슨이 아이를 가지려고 끈질기게 노력했는데 아이가, 아이가 생기지 않습니다. 무슨 영문인지 모르겠지만 그들은 아이를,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런 상태는 아니었지만 아이가 생기지 않습니다. 끝없이 노력했고 끝없이 기도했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응답하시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 사라와 같이 태가 끊어질 정도로 나이가 지나버렸어요. 그런데도 세월이 흘러 생물학적 능력이 소멸해졌을 그때 어느 날 큰 일이 생겼습니다. 그 부인이 임신을 한 겁니다. 칠 개월이 지난 후 아이가 조금 일찍 나왔어요. 칠 개월이 지난 후 엄마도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칠 개월이 지난 후 건강한 사내 아이가 탄생됐습니다. 이 가족, 이 가, 이, 어, 부부는 너무, 구스타프슨 부부는 너무 기뻐서 이 아이를 애지중지 키웁니다. 이름은 모세 형 이름을 따라 아론이라고 짓습니다. 그리고 그 부부의 행복이고 자랑인 이 아이는 한시도 그들 옆에서 끊어지지 않는 이 자랑거리고 기쁨이 됩니다. 아론이 세 살 때 참 하나님도 무심하게도 악성 암을 진단받습니다. 그의 어머니 아버지는 희망과 절망 사이로 오가며 아론을 살리기 위해서 처절하게 몸부림칩니다. 수없이 눈물의 기도를 흘려도 아이의 상태는 좋아지지 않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네 살의 어린 나이로 이 아이는, 아론이라는 아이는 주님의 품에 안깁니다. 책에 어떠한 대답도 없습니다. 책을 읽고 나서 드는 여러 가지 판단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그때 분노했습니다. 하나님 왜 주셨어요? 왜 주셨냐는 거예요. 삼 년간 아무것도 아닌 그 사람들에게 얼마나 기쁨이고 얼마나 행복이었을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이랄까 그 기쁨 가운데 이 아이를 키웠던 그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이 아이는 또 무슨 죄가 있다고. 삼 년이라는 시간 이 땅에서 끝내고 가게 하셨냐고. 저의 질문은, 이 책에 대한 질문은 하나님 왜? 하나님 왜 이러세요? 하나님 내가 뭘? 아, 이, 저는 뭐 모르겠지만 이 구스타프슨이라는 부부가 저에게 감정이입이 돼서 어떤 문제가 생긴 그 문제를 끄집어 와서 그래요. 하나님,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내가 그 교회에 뭐 잘못했는데 나를 그렇게 비참하게 쫓아내냐고. 내가 그 사람한테, 그 리더한테 목숨을 바쳐 몸이 가루가 되도록 충성했는데 왜 내가 신분도 없이 그 미국 땅에서 쫓겨나야 하냐고.
삼 년간 죽도록 네 시간, 세 시간 자고 새벽기도 지키고 교회 지키고 청소했고 내가 진짜 아무것도 아닌 사람처럼 살았는데 우리 가족도 포기해가며 울며 울며 기다리는 우리 와이프 보면서도 매일매일 가슴을 치며 서로 죽지 못해 살아갔는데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냐고. 이 구스타프슨의 이야기가 내 가슴을 치기 시작했어요. 분노가 생기기 시작했고 짜증이 올라오기 시작했고 하나님 앞에 대들기 시작했어요. 왜 이 책에 이 구스타프슨처럼 왜 이런 경우를 만드시고 왜 나 같은 경우를 만드시냐고. 하나님은 뭐 원하시냐고. 내가 그냥 하나님, 하나님이 가지고 놀다가 던져버리는 장난감 한 조각처럼 보이시냐고. 그러면 나를 조롱하시라고. 나를 깨부수시라고. 그런데 난 더 이상 이 삶을 유지하고 싶지 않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 절망 가운데 우리는 인생 가운데 왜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하나님 앞에 분노합니다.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 이유가 뭐예요? 그 이유를 발견하지 못해도 하나님은 반복적으로 내 인생을 처절하게 밑바닥으로 밑바닥으로 쑤셔 넣으시는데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라고요? 이 본문에서 오늘 이 제목에서 우리는 그 해답을 느끼실 수 있고 받으실 수 있지만 오늘 요나단이 가졌던 이 본문에서 우리는 이 왜라는 대답, 구스타프슨이라는 그 부부가 부르짖었던 대답, 제가 그 절망 가운데 부르짖었던 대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요나단은 참 억울한 상황도 아닌, 어쩌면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지고 있는 처절함과 똑같은 상황을 가지게 됩니다. 어떤 거냐면 이 아버지가 자기의 왕위를 쟁탈하고자 하는 다윗에 대해서 상당히 이 경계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다윗과 아주 절친인 요나단, 자기 아들 네가 왕이 돼야 될 건데 왜 그 녀석하고 같이 놀아? 라고 하면 이 요나단을 책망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그 이야기가 구구절절하게 나와 있는데, 이새의 아들의 땅에 사는 동안 너와 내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보내어 그를 내게서 끌어오라. 그를 죽여야 된다. 요나단에게 자기 아버지가 이렇게 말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사울은 요나단을 공격하고 다이, 그, 아니, 사울은 다윗을 공격하고 요나단은 그 사울을 살리려고 애를 씁니다. 우정 때문이었습니까? 실제로 다윗과 요나단은 정적 사이입니다. 정적. 다윗이 왕이 된다면 요나단은 어떻게 돼요? 처절하게 뭐 저 뭐 유배를 가든지 아니면 친구로서 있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아버지가 그렇게 행동을 해버렸거든요. 왕위를 그냥 다윗에게 물려주고 요나단하고 잘 지내 하면 안 되는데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다윗을 따르는 사람에 대해서 처절하게 복수를 하는데 다윗이 그것에 대해서 다윗 스스로만의 판단으로 할 수 없는 거죠. 다윗이 왕위에 오른다면 피비린내 나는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은 다윗을 감싸고 생명처럼 사랑했습니다. 단순히 우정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우정이라고 말하면 그거는 끝나버리는 거예요. 대답은 이겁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아끼고 사랑하는 것은 우정을 넘어 하나님이 옳으시다는 걸 알았다는 거죠. 하나님 방법이 뭔지, 하나님 내가 이 일을 할게, 하나님께서 내가 이 일을 하겠다라고 했던 그것에 대해서, 선포에 대해서 다윗은 알고 있다는 겁니다. 아, 요나단은 알고 있다는 겁니다. 요나단이 파악한 하나님 뜻은 다윗이 어떻게 돼요? 왕위에 선다는 겁니다. 그건 하나님 일이라는 거예요. 더 이상 가차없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은 항상 옳다는 이 전제하에 요나단은 생각하고 고민하고 갈등하고 처절하게 방 안에서 울면서 하나님 왜? 라고 외쳤을 겁니다. 그냥 다윗도 살고 나도 살면 안 돼요. 분명히 보겠지만 다윗이 왕위에 올라가면 자기가 좋아했던 친척들, 자기 아버지, 그리고 자기가 좋아했던 형제들 어떻게 되겠어요? 처절하게 쳐내야 되는 거죠. 그 상황에서 요나단은 정말 눈물을 머금고 이 불편한 사실을 인정해야 되는데 얼마나 고민이 됐겠습니까? 우리와 똑같이, 저와 똑같이, 구스타프슨의 부부와 똑같이 방 안에 틀어앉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외쳤을까? 하나님 왜? 왜 나에게? 왜 하필이면 우리 아들에게? 왜 하필이면 우리 식구에게? 왜 하필이면 우리 아버지에게? 왜 하필이면 다윗이라는 녀석이 나타났어요? 울며 불며 외쳤을 거예요. 아무리 벽을 치고 외치고 벽을 끌어봐도 떼굴떼굴 굴러봐도 결론은 하나님은 다윗을 왕위에 세우신다는 겁니다. 이 불편한 현실 가운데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절대 따라갈 수 없는 이 현실에서 요나단은 자기 것을 포기합니다. 자기가 포기하는 이유는 다윗이 친구라서 아니요, 사울이 아버지라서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위에 있는 전제, 우리 하나님은 항상 옳으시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항상 절대 잘못된 일이 없다라는 것을 전제한 겁니다. 그래서 따르는 겁니다. 그래서 목숨을 거는 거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다윗, 요나단이 하는 말이 너무 처절해요. 처절해. 이 하나님 뜻을 겸허히 받아들이면서 요나단은 뭘 해야 됩니까? 자기 식구들을 위해서 아직도 왕이 되지 않은 친구 앞에 구걸하는 거예요. 너 왕이 되면 우리 식구 좀 살려줄 수 있어?
내가 너희 대적들 다 없어지게 기도할 거야. 다 그래 될 거야. 근데 다윗아, 기억해줘. 우리 가족 좀 좀 기억해줘. 이거 얼마나 비참하고 비참한 일입니까? 살기 위해서 아둥바둥 바둥 쳐야 돼요. 자기 왕인, 왕자인데 앞으로 대권을 받지도 않은 다윗이 그 눈앞에 있어요. 그냥 죽여버리고 자기가 왕이 돼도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 뜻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자기는 비굴해지고 처참해지고 아주 낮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무릎 꿇고 애걸하는 거예요. 친구라서 애걸하는 게 아니야. 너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너를 쓰겠다고 하시니까 그 쓰임에서 나는 너를 향해서 구걸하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구걸하는 거 똑같아. 네가 나를 좀 살펴봐 줬으면 좋겠어. 네가 우리 아버지 불쌍히 여겼으면 좋겠어. 네가 우리 가족 좀 좀 생각해 줬으면 좋겠어. 참 우스운 이야기지만 요나단이 이렇게 말한 건 무엇 때문입니까? 사기당한 겁니까? 아니면 실성한 겁니까? 아니요. 사상 사람들은 실성했고 아버지 사울이라는 아버지가 보기엔 저런 그냥 실성해버리고 미쳐버린 아이들과 아들과 같이 보이는 그 아들이 했던 행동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아름다운 행동이었다는 거죠. 세상의 그 어떤 포기와 순종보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순종과 포기가 요나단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전 요나단을 통해서요, 정말 여호와 하나님이 옳으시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떤 전제인지를 보여주는 거는, 구스타프슨 부부가 발병했을 때, 기도했을 때 왜 아들을 데려가십니까? 라고 고민 고민하며 갈등했을 때 하나님은 아무 응답이 없으시지만 말씀하신 거, 내가 하는 일은 항상 옳다. 미국을 떠나와서 그렇게 처절해서 몸이 막 만신창이가 됐고 솔직하게 뭐 한 십 킬로그램 이상 막 빠져버렸고 제 일생에 혈액형이 O형이라 한 번도 고민하고 갈등해 본 적이 없는데 방 안에, 방 안에 처박혀서 문 뒤에서 멍하니 울고 있는, 소리내 울지도 못하는 그런 나를 보고 우리 와이프가 놀라는 거예요. 지금도 가끔 문 뒤에 있으면 우리 와이프는 놀라서 쳐다보면서 뭐 힘들있냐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때만 생각하면 정말 어디에 내가 숨어야 될지 모를 정도로, 내가 어떻게 가야 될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를 정도로 비참했던 시기에 먹고 싶은 것도 사라지고 하고 싶은 것도 사라지고 인생을 왜 살아야 되는지 모르는 상황에 내 눈앞에 보이는 건 우리 가족이고 우리 아들이야. 다시 살아야 되겠다.
내 인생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발견하지 못한다면 내 스스로 다시 찾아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다시 시작했을 무렵 쉽게 미국을 포기하고 한국을 들어올 수 있었고 또 새로운 국면을 맞이해서 새로운 일들을 만들어가게 됩니다. 십 년 시간이 지났고요. 거의 칠 년이 지났지만 잊혀지지 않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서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될 겁니다. 요나단처럼 그 순간 우리는 어떤 전제를 둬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딱 두 가지 요단을 통해서 간략하게 우리가 이런 상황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진짜 왜라는 질문을 던지는 인생 가운데 내가 왜라는 질문을 던질 때 우리 하나님이 모든 일의 전제이시다, 옳으시다라는 전제를 갖출 수 있게 만드는 방법 두 가지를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요, 요나단은 가장 중요하게 본 게 오늘 본문에서 보듯이 하나님이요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 어, 십삼 절 끝에 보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개념에 아버지와 함께 하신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하셨다고 봤어요, 지금까지는. 그런데 앞으로 네가 그 하나님 일들을 이루어갈 텐데 그거 하나님이 함께 해 주실 거야. 하나님이 함께 함입니다. 하나님이 옳으시다는 걸 아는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 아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 가운데 보혜사 성령님이 들어오셨어요. 나는 내 안에 거룩한 성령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는 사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옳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어떤 갈등에 국면에서 어떤 왜라고 말하고 어떤 처절하게 죽어가고 싶고 자살하고 싶은 그 순간에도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나 죽고 싶어요. 나 견디지 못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묻고 싶어요. 내 안에 계시다고 그랬잖아요. 나를 좀, 나를 좀 인도해 주세요. 철저하게 순종하는 자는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 생각으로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옳습니다. 하나님 그래요. You are always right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그 맞다는 것, 이제부터 나를 통해서 증명해 주세요. 내가 순종할게요. 요나단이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뭐 이래라고 비판한 것이 아니라, 뭔가 상황에 대해서 도망가는 게 아니라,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옳으시다면 나를 통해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증명해 주세요. 다시 하겠습니다. 두 번째 요나단은요, 그러한 하나님 앞에서 그게 하나님 뜻이라고 인정이 되어졌다면 요나단은 어떻게 합니까? 인내하겠다는 겁니다. 요나단은 어떻게 말합니까? 십사 절에 보면요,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너무 저는 이 말 듣고 자존심 상하는 말이에요. 내가 권력을 가진 왕자예요. 그런데 어디서, 어디서 보도도 못한 듣보잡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나하고 친구예요. 너무 마음이 잘 맞아요. 그런데 그 걔가 내가 가야 될 그 길을 차지하겠대요. 그런데 나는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을 죽이지도 못한 하나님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래, 내 자리에 들어가. 그리고 나서 뭘 해요? 그걸로 끝나면 좋겠는데 무릎 꿇고 빌어야 돼요. 너 왕되거든 나 좀 살려줘. 나 죽이지 말아줘. 요나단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렇게 하겠다. 어떤 처절한 자리에 들어가서 인내하겠다. 어떤 아픔이 있어도 감수해내겠다라는 요나단의 모습. 저는요, 다윗보다 요나단이 더 강하다는 게 이겁니다. 다윗은 예, 망명생활하고 막 돌아다니고 비참하고 그렇게 살지만 웃기게도 요나단처럼 이런 치욕은 안 당했어요. 자기 가진 걸 다 끄집어내놓고 그것을 가져가는 사람 앞에서 무릎 꿇고 자기를 살려달라고 말하진 않았습니다. 다윗이 가졌던 고통이 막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이 밧세바를, 밧세바를 범했을 때 그 죄 때문에 침상이 뜨는 것처럼 기도했다라고 이야기하는 다윗이 일생을 통해서 시편을 보면 다윗이 했던 그 시편들을 보면 참 감수성이 있는 사람이지만 요나단의 이 고통을 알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요나단은 이 일을 했고 인격적으로 모독을 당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처절한 것이 다 없어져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화가 물품들이 사라지고 가족들이 사라질 위기에 풍전등화 같은 위기에서 자기 앞에 보이는 그 사람은 원수와 같은 사람입니다. 물론 친구지만 더 아픈 게 친구 같은 게 원수예요. 참 그런 말 있잖아요. 자식이 왼수라고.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너무 좋은데, 너무 사랑스러운데 왼수인 거예요. 왼수. 처절하게 나를 물리, 나를 다 내 인생을 갈갈이 깨부수는 존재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 앞에서 무릎 꿇고 말하는 겁니다. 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옳다고 시키셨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냥 차라리 자기라고 죽고 싶지만 하나님 나에게 네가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것을 한다는 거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이 하신다면 너의 그 권력도 순간 바꿔낼 수 있는 게 하나님이시니까 나는 이것을 하나님이 옳으기 때문에 이 일을 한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참으로 치졸하게 살지는 않습니까?
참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옳다는 전제를 두면서도 내 거 포기 못해가지고 막 목 끝까지 차고 있는 욕심을 드러내놓고 이것만 붙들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이것만 붙들면 저 사람의 머리 꼭대기에 앉아서 짓밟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것만 가지면 쟤를 내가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그런 것들만 있으면 누구보다도 떵떵거릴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하나님 옳다는 증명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방식이 아니라 내 방식이니까요. 돈도 권력도 명예도 가지고 있는 모든 세상적인 재화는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한 거죠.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방식이 뭔지를 먼저 봐야죠. 그 도구를 활용하는 건 다음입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심한 파도 가운데 요동칠 때 예수님 어땠습니까? 풍랑 가운데 제자들이 힘들어서 갈 길을 몰라 할 때 예수님은 갑판 밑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몰랐을까요? 다 알죠. 예수님 다 알고 있지만 예수님 그때도 버티고 버티고 버텼던 거예요. 왜요? 그 선원들, 제자들이 인내하시기를 바랬어요. 포기하지 않고 견디기를 바랬어요. 그리고 그 견딤의 끝자락에서 이들이 그 풍랑을 이기지 못하고 그 풍랑 앞에서 죽는다 할지라도 주님, 제가 이 풍랑 앞에 맞서 있다가 죽습니다라고 그런 말, 그런 마음, 그런 도전적인 마음을 듣고 싶었는 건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어떤 문제에 있어서, 어떤 상황에 있어서 조금만 힘들어지면 돌아가려고 합니다. 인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뜻이라고 말하면서 그것을 다른 쪽으로 돌려요. 구차하게 변명합니다. 근데 요나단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처절한 일을 하면서 무릎 꿇었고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방식도 절대 돌아가지 말고 부딪혀봐. 부딪히고 나서 아프면 어떻게 돼? 나 밑에 있어. 내가 네 안에 있잖아. 내가 보혜사 성령을 너 안에 줬으니까 할 수 있다. 우리 연약합니다. 우리는 힘들고 어떤 문제가 생기면 짜증도 나고 분노도 치밀어오고 어느 순간 포기하고도 싶어집니다. 다 인간의 모습이니까 인지상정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의 사람과 다른 하나의 기준이 있다면 하나님은 항상 옳다, 모든 인생의 맛을 변화시키고 변화의 역사를 가지신 분이라면 우리는 그때 달라야 합니다. 분노가 치밀어요. 짜증이 나요. 문제가 나타나요. 울고 싶고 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좌절감이 들어요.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이 옳기 때문에 그것도 견뎌야 된다. 하나님이 옳기 때문에 이것을 버티고 일어서야 된다. 하나님이 옳기 때문에 나는 이 가운데 깊숙이 들어가겠다.
요나단이 했던 방식이 어쩌면 하나님이 옳으심의 전제에 대한 가장 어떤 성경의 기준보다 완벽하게 보여준 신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명제 여러분 삶에서 놓치지 말고 기억하십시오. 어떤 상황이 돼도 우리 하나님은 절대 나라는, 나라는 이 부족한 존재를 하나님의 방식대로 이끄시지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가지 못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내가 너무 순종하며 감사하며 요나단이 가는 길처럼 처절하면서도 그 길을 걸을 때 감사가 느껴지고 찬송이 흘러나오고 삶에 대한 희열이 터져나오는 이유는 그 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것도 없어요. 가진 것도 없고 뭔가 내놓을 만한 것도 아무것도 없지만 그 상황이 나에게 너무 감사하다면 그건 분명히 우리 하나님 동행해 주신다는 거죠. 우리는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길에서 절대 곁눈질하지 말고 앞만 보고 달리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 방식대로 하십니다. 그 방식은 우리의 생각이 아닙니다. 기도하겠습니다.